네, 두 번째 소개해드릴 지역은 강동구 천호동입니다. 예, 우리 서울시의 인구가 2030년경이 되면 점차 줄어든다고 합니다. 감소세로 접어드는데 2030년을 기준으로 그렇게 된다고 하네요. 근데 오히려 강동구 같은 경우에는 2030년을 기점으로 인구가 늘어난다고 서울시에서 발표를 한 자료를 본 적이 있는데 인구가 전체적인 인구는 줄어드는데 강동구의 인구만 이렇게 늘어나는 데는 다 이유가 있겠죠. 그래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강동구는 인구 증가율 1위를 예상을 하는 그런 지역입니다. 그만큼 주택의 수요가 굉장히 풍부한데요. 강동구는 교통이 굉장히 편리합니다. 현재도 편리한 교통을 갖추고 있지만 지하철이 연장선을 공사하고 있거나 새로운 고속도로가 뚫리는 등 여러 가지 교통 호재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편리한 교통으로 인해서 앞으로 인구 유입이 크게 늘어날 것으로 보여지고요. 생활 인프라가 굉장히 잘 갖춰져 있습니다. 거기에다가 주변에 속속들이 대형 업무단지가 입주를 하면서 자족도시로서의 기능을 갖추고 있는 것이 바로 강동구입니다. 두 번째는 강동구는 동부권 경제의 중심지로 지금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이제 더 이상 강동구는 서울의 끝이 아닙니다. 이 서울의 중심부로서의 기능을 하고 있는데 강남 4구, 우리가 강남구, 서초구, 송파구, 그리고 그다음은 바로 강동구입니다. 이 강남 4구의 명성에 걸맞는 지역으로 앞으로 태어날 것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여러 가지 다양한 개발 호재로 인해서 그만큼 높은 가치 상승을 기대를 하실 수가 있는 지역이 바로 강동구 천호동이다라고 정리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지하철 5호선인데요. 또 하남 미사까지 지금 얼마 전에 연장선이 개통을 해서 또 주목받고 있는 그런 지역입니다. 5호선 굽은다리역을 도보로 5분이면 이용을 하실 수 있는 곳에 위치를 하고 있는데요. 투룸 다세대 주택입니다. 총 6층 규모로 약 49제곱미터로 공급이 되어져 있습니다. 이 지역의 시세가 약 2억 5천에서 2억 7천만 원 정도 형성이 되어져 있는데 전세를 끼고 실제 투자하신다면 실제 투자금 약 1,000만 원의 소액으로 투자 접근이 가능한 지역입니다. 그래서 오늘 소액 투자 접근이 가능한 강동구 천호동 다세대 주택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신축 투룸 다세대 주택을 추천해 주셨습니다. 이번에는요, 5호선 굽은다리역과 가까운 역세권의 주택인데요. 먼저 주변 환경부터 자세히 분석 부탁드리겠습니다. 전문가님.
네, 강동구 천호동이 인구가 앞으로 계속적으로 늘어날 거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어떤 이유에서인지 한번 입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5호선 굽은다리역을 도보로 5분이면 이용을 하실 수 있는 초역세권에 위치를 하고 있는데요.
강동구 같은 경우에는 보시면 5호선뿐만 아니라 8호선 이용을 하실 수가 있겠고 또 9호선 연장 계획도 지금 잡혀져 있죠. 그렇게 되면 향후에 8호선, 5호선, 9호선 이렇게 세 가지 노선을 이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또 서울 중심부로의 접근성이 뛰어난 지하철 노선들이기 때문에 그만큼 앞으로 인구 유입이 기대가 되는 그런 지역이 되겠습니다. 또 강동구는 주변에 강동성심병원이라든지 아주대병원, 또 중앙보훈병원, 강동경희대학교 병원 등 종합병원, 대형병원 3곳 이상, 4곳 이상이 강동구에 위치를 하고 있죠. 그만큼 그 종합병원이 주변에 많다는 것 하나만으로도 주거의 입지로서 굉장히 높은 가산점을 줄 수 있는 그런 지역이 바로 강동구입니다. 또 주변에 뭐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학군이 잘 갖춰져 있고 또 명문 학군으로도 유명한 지역이기 때문에 학군으로 인한 수요도 굉장히 뛰어난 곳이 바로 강동구 천호동입니다. 또 주변에 보시면 길동공원이라든지 명일근린공원, 또 한강변에 위치하고 있는 강나루공원 등 주변에 숲세권 공원 조성이 굉장히 잘 되어져 있는 지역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거의 쾌적성도 굉장히 높은 지역이고 또 한강과의 접근성도 좋기 때문에 한강공원 이용하시기에도 굉장히 유리한 조건을 갖추고 있습니다. 또 생활의 편리성도 굉장히 뛰어난데 또 천호역이 가깝게 위치를 하고 있죠. 또 천호역 주변에는 천호 상권이 우리나라의 손꼽히는 상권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이곳에 가시면 대형 백화점이라든지 쇼핑센터뿐만 아니라 재래시장까지도 잘 갖춰져 있습니다. 정말 생활하기에는 최상의 입지를 갖추고 있는 것이 바로 강동구 천호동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텐데요. 그만큼 앞으로의 인구 유입이 기대가 되고 또 어떤 베드타운 주거지로서의 기능만 갖추고 있는 것이 아니라 주변 지역에 일자리가 많이 생겨남에 따라서 그에 따른 높은 미래 가치까지 예상을 하실 수가 있는 입지를 갖추고 있습니다. 또 오늘 소개해드린 다세대 주택 같은 경우에는 이 천호 뉴타운에 굉장히 가깝게 위치를 하고 있는데요. 천호 뉴타운이나 성내 재정비 촉진지구로 인해서 이 지역이 오래된 주택이 다 없어지고 또 새로운 주거지, 새로운 아파트가 공급이 되는 그런 지역입니다. 그렇게 되면 오늘 소개해드리는 다세대 주택 같은 경우에는 다세대 주택이지만 이 지역의 고가의 아파트들이 조성이 되게 되면 이 아파트의 인프라를 같이 누릴 수밖에 없는 입지를 갖추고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주변 지역에 다른 지역에 위치를 하고 있는 다세대 주택에 비해서 굉장히 높은 가격을 형성을 할 수 있는 그런 입지를 갖추고 있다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또 강동구는 여러 가지 재건축과 재개발 호재로 인해서 지역을 탈바꿈하고 있는 그런 지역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주거 기능만 담당했던 서울의 끝이 아니라 주변 지역에 일자리가 계속적으로 생기고 또 교통 여건이 개선되면서 그만큼 주거지로서의 가치가 높아질 수밖에 없는 입지를 갖추고 있는 곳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워낙 생활 인프라가 좋아서요. 주거 만족도가 높은 곳인데 인근에 재정비, 재건축 사업지까지 있어서 아주 수요 흡수로 인해 임대가 더욱 안정적이라는 점 확인해 볼 수 있었습니다. 계속해서 천호동의 개발 호재도 한번 살펴볼까요? 전문가님?
네, 우리가 호재 중에서는 이제 여러 가지 호재가 있지만 가장 큰 호재로 또 여기는 것이 교통 호재죠. 지하철이 하나 생긴다, 뭐 도로가 하나 생긴다 하면은 그 지역의 가치 상승을 높이는데 큰 역할을 하는데 강동구 같은 경우에는 이런 호재들이 교통 호재가 하나가 아니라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특히 5호선 연장선인데요. 지금 상일동역에서 하남시까지 개통하는 5호선 연장선이 얼마 전에 개통을 했습니다. 일부 개통을 하고 또 계속적으로 개통 연장을 할 것으로 보여지고요. 또 8호선 같은 경우에도 지금 암사역까지만 연결이 돼 있던 부분이 별내까지 지금 공사를 하고 있죠. 2022년도 8호선도 개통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또 9호선 4단계죠. 지금은 중앙보훈병원역까지만 있는 9호선 4단계가 지금 또 예비타당성을 통과해서 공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또 서울 세종간 고속도로 개통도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이 지역은 8호선, 5호선, 9호선, 또 서울 세종간 고속도로까지 교통 호재가 굉장히 많은 지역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교통의 편리해짐에 따라서 인구는 계속적으로 유입될 것이고 그에 따른 임차 수요, 또 매매 수요, 주택의 수요자들은 계속적으로 늘어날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또 이 밖에도 강동구 하면 우리가 서울의 끝이라는 인식이 강했고 어떤 잠실을 대체하는 베드타운으로의 인식이 강했지만 이제는 그렇지 않습니다. 계속적으로 옆쪽으로 신도시가 생기고 또 그 속에서 업무지구들이 일자리들이 많이 생겼죠. 특히 고덕상업 업무복합단지나 상일동 첨단 업무단지 등 주변 지역에 이렇게 계속적으로 일자리가 생김에 따라서 강동구는 자족도시로서의 기능을 갖추고 있습니다. 거기다 또 잠실교류 복합지구 개발로 인해서 나중에 일자리 창출이 크게 늘어나게 되면 그에 따른 수혜도 고스란히 챙겨가실 수 있는 곳이 바로 강동구 천호동입니다. 특히 천호성 내 재정비 사업이라든지 또 다양한 재건축 재개발 사업이 강동구 내에 준비를 하고 있고 또 잠실 국제교류 복합지구 개발과 가깝게 위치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에 따른 개발로 인한 수혜를 고스란히 챙겨가실 수가 있는 지역이 바로 강동구 천호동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교통 호재, 일자리 호재, 재개발 호재까지 갖추고 있어서 빠른 지역 발전이 기대가 되는 천호동의 개발 이슈를 살펴봤습니다. 바로 이 수혜가 가능한 투룸 다세대 주택의 현재 시세는 어떻게 형성되어 있나요, 전문가님?
네, 시세가 굉장히 저렴하게 지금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2억 5천에서 2억 7천만 원 시세가 형성이 되어져 있습니다. 이 지역의 전세 시세가 2억 4천에서 2억 5천만 원 정도 지금 시세가 형성이 되어져 있기 때문에 전세 시 1천만 원에서 2천만 원 소액으로 투자 접근이 지금 강동구 천호동에 가능합니다. 또 월세 시에도 보증금 3천에 100만 원 정도 예상을 하시면 되겠고 금융권 대출금 활용을 하신다면 약 9천에서 1억 1천만 원으로 투자금으로 월세에도 접근이 가능하십니다. 라고 정리 말씀드리겠습니다.